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토돌입니다. 이번 강의 영상은 이제 에임 서칭과 관련돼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여러분들 그 다음에는 이제 에임 서칭인데요. 이제 에임 서칭은 이제 훈련장에 있는 유저들을 사용해가지고 서칭 방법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서칭 방법은 이제 유저들이 서 있잖아요. 이제 유저들이 서 있을 때 이제 한 명을 쏘다가 다른 한 명을 바로 쏘고, 그리고 한 명을 또 쏘다가 다른 한 명을 바로 쏘고, 이런 식으로 이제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요. 서칭은 이제 한 명 쏘다가 또 쏘고, 쏘다가 쏘고, 쏘다가 쏘고, 이런 방법과, 그리고 이제 이 친구 이제 이 사람을 이제 기준으로 해볼게요. 이제 이 사람은 이제 화면에 이제 안 보이게 해 놓으신 다음에 이제 보일 때, 이제 지금 화면 왼쪽에, 맨 왼쪽에 사람이 보이죠? 이제 왼쪽에 보일 때 바로, 또 안 보이다가 보일 때 바로, 이런 식으로 또 이 사람을 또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다가 쏘다가 보일 때 바로, 이제 여기다 이제 쏘다가 보일 때 바로. 그리고 이제 에임 서칭을 조금 더 이제 편하게 하는 방법을 제가 찾아봤는데요. 이제 배그에는 이제 기울기라는 기능이 있어요. 이제 기울기라는 이제 기능을 활용해 가지고 이제 앞에 있는 이제 막 쏘다가 오른쪽에 사람이 나왔을 때 쏘다가 이제 왼쪽으로 기울이면서 서칭하고, 이제 만약에 쏘다가 오른쪽에 사람이 나왔으면 쏘다가 Q를 누르면서 서칭을 하면은 교전 중에 무빙도 되고 그 다음에 훨씬 더 에임 서칭이 편하게 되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서칭을 할 때 기울기를 이제 여러분들이 사용해 주시면은 서칭을 조금 더 손쉽게 그리고 더 빠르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패줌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요. 이제 패줌 방법, 이제 패줌은 이제 물론 DMR에도 사용하지만은 특히 SR에 많이 사용이 되죠. 이제 3인칭 같은 경우에는 이 3인칭 에임을 이제 상대편한테 대고 이제 패줌을 하는데요. 3인칭 에임이 총 이렇게 견착을 안 했을 때 에임과 견착을 했을 때 에임과 위치가 달라요. 견착을 했을 때 에임이 조금 더 정확한 위치의 에임인데요. 일단 첫 번째 패줌 방법은 견착을 안 했을 때인데요. 견착을 안 했을 때는 머리에다가 에임을 두고 그리고 기울기를 하면서 나가서 쏘면은 상대 몸통에 조준이 됩니다.
근데 견착은 상대 머리에다가 에임을 댔을 때 기울기를 하면서 나가면은 사람 머리 근처로 이제 조준이 되면서 나가는데요. 이제 견착을 했을 때는 머리에다가 에임을 대고 나가면서 쏘면은 이제 헤드로 바로 에임이 갑니다. 하지만 견착을 안 했을 때는 이제 기울기 이거를 이제 기울기 할 때 내려가는 에임을 생각해가지고 머리보다 조금 더 위에 두신 다음에 그리고 기울기를 하면서 나가면은 이제 머리에다가 에임이 갑니다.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견착을 하신 후에 머리에 에임이 대고 나가면서 쏘는 걸 추천해 드리는데요. 일단 견착을 안 했을 때는 머리에다 에임을 두면 안 되고 이제 머리 밖에다가 조금 더 위에다가 기울기 하는 정도의 에임을 생각을 하고 내밀면서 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가장 배그 유저들이 어려워하는 왼쪽 각 잘 쏘기인데요. 이제 기울기 같은 경우에 E보다 Q 기울기가 조금 덜 기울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왼쪽 각이 조금 어려운데요. 심지어 배그 캐릭터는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오른쪽에 오른손으로 총을 들고 있어요. 그래서 왼쪽 각은 기울기도 잘 안 되는데 총은 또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이제 또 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. 이제 왼쪽 각 잘 쏘는 방법은 방금 썼던 패줌 방법과 이제 패줌 방법을 이용해서 이제 쏘는 건데요. 이제 오른쪽 각 같은 경우에는 유저분들이 되게 많이 익숙해져 있어서 되게 잘 쏘세요. 근데 가끔씩 상황마다 왼쪽 각으로 이제 쏴야 될 때가 있는데, 왼쪽 각으로 쏠 때는 왼쪽으로 견착 후에 상대에다가 에임을 갖다 댄 후에 이제 패줌과 똑같이 기울이면서 나가면은 왼쪽 각을 좀 더 손쉽게 쏠 수가 있습니다. 패줌 후, 아니, 그 견착으로 3인칭 견착으로 조준 후 기울기로 나가면서 쏘면은 왠지 제가 이제 왼쪽 각으로 내밀면서 상대를 맞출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 이제 헤드라인 잡기인데요. 이제 헤드라인을 이제 잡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상황을 예로 하나를 들게요. 제가 이 기둥 뒤에 있는 사람을 이제 뚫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합시다.
이제 기둥 뒤에 있는 사람을 이제 뚫어야 되는 상황인데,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, 아까 왼쪽 각 잘 쏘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유저들은 이제 오른쪽 각으로 내밀면서 쏘는 게 익숙해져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는 상대가 왼쪽 각으로 이제 나오게 되겠죠. 이제 그걸 생각하고 헤드라인을 잡는 방법은 일단은 이 사람을 푸시를 할 때 서 있는, 딱 서서 쏘는, 딱 이 서서 쏘는 헤드라인을 딱 여기 서서 서 있는 딱 헤드 있죠. 이 헤드라인을 그으면서 갑니다. 그으면서 가요. 그러면 상대는 이제 서서 빼꼼하거나 앉아서 빼꼼하거나 둘 중 하나겠죠. 이제 그럴 때 이제 상대가 이제 서서 빼꼼할지 앉아서 빼꼼할지 모르니까는 일단은 서 있는 헤드라인을 그으면서 갑니다. 근데 상대가 서서 나왔어요. 서서 서 있는 상태로 이 빼꼼을 하면서 나왔으면은 그대로 헤드에다 에임을 대고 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서 있을 때 이제 반동이 좀 세긴 하지만은 머리는 이제 조그만 초탄만 맞춰도 죽기 때문에 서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쏩니다. 근데 상대가 또 앉아서 나올 때가 있죠. 앉아서 나올 때는 앉아서 나올 때는 이제 헤드라인은 그대로 서 있는 상태에 있는 사람 기준으로 헤드라인을 긋고 가다가 상대가 앉아서 나온다면 저도 그대로 앉아서 조준을 하면은 그 사람의 헤드 에임으로 가게 됩니다. 이제 이렇게 이제 상대 이제 엄폐를 낀 사람을 뚫 때 이제 최대한 헤드를 맞춰서 이제 빠르게 제압을 해야 되는데, 이제 이럴 때는 서서 이제 서 있는 상태의 헤드라인 기준으로 서서 앞으로 돌진을 하다가 상대가 서서 쏘면은 서서 빼꼼을 하면은 나도 서서 쏘고, 상대가 앉아서 빼꼼을 하면은 나도 앉아서 쏘고 하면은 이제 헤드라인이 이제 자동으로 잡히면서 조금 더 뚫기 쉬울 것 같네요.
네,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도 강의 영상 많이 찍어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네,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빠빠이.